만두야. 근데 이게 뭔지 아니? 이거 이렇게 돌려서 내가 아니, 그거 가져왔어? 만두, 내가 여기다 사료를 넣을 테니까 봐봐. 만두 일로 와봐. 만두 이거 한번 해볼까? 만두야, 그러지 말고 이거 한번 해볼까, 만두야? 만두야, 이거 한번 해볼까? 재밌겠지? 재밌을 것 같은데, 만두 이거 이렇게? 재미없을까, 만두야? 만두 이거 한번 해볼까? 만두야, 이거 여기 사료 있는데? 맛있지? 맞아. 잘하네, 만두. 그래. 그렇게 열면 열려. 오메, 오메. 왔다, 우리 만두 잘하는 거 봐. 오이고. 아, 만두 똑똑이네. 맛있어, 만두야? 아니, 만두 좀만 더 해봐. 여기 사료 있는데? 열라면, 어이구, 발은 잘 쓰네, 만두가. 어이구, 만두 잘하네. 어이구. 그래, 그래. 다 있어, 다 사려. 어이구. 거기까지.
근데 이쪽도 한번 해줘. 이쪽도. 아, 내가 열면 안 되지. 이쪽도. 어이구. 만두 너무 잘하는데. 맛있어, 만두야? 맛있어? 그래, 냄새 맡아. 어이구. 어? 또 열었어? 근데 여기 이거 하나. 거기도 있구나. 근데 여기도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이구. 근데 그거를, 어이구, 잘한다. 요걸 요렇게 밀어야 되는데, 요렇게. 요걸로, 요렇게. 어이구, 그냥 입으로 밀어버렸네. 아이고, 우리 만두 잘했어. 똑똑하니까 밥 한 끼 먹어버렸잖아. 다 없어, 이제. 다 먹었어, 만두. 남았네.